혼자 그림 그리려니까 심심하네. 다 같이 소통하면서 즐겁게 그리고 싶은데.
안녕하세요. 저는 네오아카데미의 마법사 폼피츠예요. 혹시 그림쟁이의 세계에 관심 있나요?
그림쟁이의 세계요? 그런 곳이 있다면 저도 가보고 싶어요.
좋아요. 그럼 바로 가볼까요? 삐쭈삐쭈 폼피츠. 짜잔! 이곳이 바로 그림쟁이의 세계인 네오아카데미예요.
네오아카데미? 어? 모자가 생겼어. 우와. 저 말고도 마법 모자를 쓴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우리 네오아카데미에는 그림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여 있어요. 그리고 서로를 마법사라고 부르고 있답니다.
그래서 나한테도 모자가 생긴 거였어. 우와! 저기 마법사들이 그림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네.
본인이 완성한 그림을 올리면 다른 마법사분들이 예쁜 댓글로 칭찬과 격려의 말씀을 남겨주시곤 해요. 마법사님도 그림을 가지고 있다면 올려보세요.
아, 그럴까요? 여러분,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어? 이벤트? 와, 이벤트가 정말 많네. 저건 뭐예요?
네오아카데미에서는 마법사분들의 즐거운 활동을 위해 재밌는 이벤트를 많이 진행하고 있어요. 네오아카데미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네오티 카드와 선생님 굿즈, 타블렛들이 상품으로 있으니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우와, 정말 다양한 상품들이 있네요.
옆에 있는 PSD 공작실에서는 마법사분들의 그림 공부에 도움을 주는 자료들을 제공하고 있어요.
오, 저도 나중에 저 빛 이펙트 사용해보고 싶어요.
그 외에도 리퀘스트 게시판에서 서로 그림을 그려주거나 합작을 모집해서 함께 그림을 그려 올리기도 한답니다.
와, 저도 해보고 싶어요. 아, 근데 여기서는 제 그림에 대해 조언을 받아볼 수도 있나요?
물론이죠. 마법사분들이 올린 그림에 대해서 서로 피드백해주기도 한답니다. 단, 원치 않는 조언이나 피드백은 금지. 원하는 사람들끼리만 주고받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만약 그림을 그리다가 더 전문적인 조언이 필요하다면 학원 선생님께 수강하여 그림을 배울 수 있는 방법도 있어요.
그렇구나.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수업도 들어보고 싶어요. 좋아! 나도 이곳에서 마법사분들과 24시간 그림 라이프를 즐겨봐야지. 어? 구경하다 보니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너무 즐거웠어. 내일도 놀러와야지. 그럼 내일 또 만나요.
네, 시청자 여러분도 네오아카데미에서 만나요.